안녕하십니까. 광주 카라반하우스입니다. 저희 카라반하우스에서 최근에 캠핑카 렌트 사업을 시작을 해서 현재 옆에 보시는 스타모빌의 더뉴 ST5 모델 두 대를 가지고 캠핑카 렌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주말에 특히 예약 문의가 많고 평일에는 조금 협소하다 보니까 평일에 저렴한 금액으로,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저희가 평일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캠핑카 렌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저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평일에 혹시라도 월차를 내신 고객님들이나 평일에 좀 시간이 많이 나시는 고객님들이 계시다면 저렴한 비용으로 캠핑카 렌트를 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캠핑카 요금이 얼마인지, 얼마나 파격 세일을 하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2시까지를 기점으로 해서 하루 1박 24시간 요금은 20만원입니다. 평일 기준이고요. 그리고 1박 추가 시는 10만원만 추가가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2시까지 반납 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박 20만원, 연장 시 10만원 딱 정해져 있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네이버에 카라반하우스 치시면 캠핑카 렌트 예약을 치시면 바로 자동으로 예약이 날짜 확인하셔서 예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유선 상담으로 전화 예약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신 인터넷으로 하시고 싶으면 하시고 유선으로 하시고 싶으면 하시고 그래서 예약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뒤에 저희가 캠핑카를 대여를 나갈 때 기본 품목들을 있습니다. 기본 품목은 뭐가 있냐? 현재 저희가 테이블, 그리고 의자 4개, 그리고 이 안에는 코펠과 버너가 들어 있습니다. 이것까지 저희가 기본으로, 옵션이 아닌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나중에 캠핑카 이용하시고 반납 시에만 잘 챙겨서 뒤쪽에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캠핑카 렌트 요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평일만 이용하셔도 반값 할인을 해드리기 때문에 정말 저렴한 비용으로 캠핑카로 여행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그리고 전화 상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